전계아사리이신 총무원장 상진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교수아사리 종회의장 시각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갈마아사리 호법원장 혜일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교육원장 재홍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행정부원장 능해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법기위원장 정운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지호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선거관리위원장 구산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사회복지원장 성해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교육부원장 지관 스님 등참하셨습니다. 다음은 거양찬의 순으로 향을 살라 올리는 의식입니다. 다음은 청성으로 불보살님을 청해 모시는 순서입니다. 향화영 향화청 수계제자 일심봉청 사바교주 본사서가모니불 서방조비 아미타불 낙내아생 미륵존불 진호공 변법계 일체제불. 대덕 큰스님은 일심으로 저희들 수계자 아무개 등을 염하여 주옵소서. 이제 대덕 큰스님을 모시오니 원컨대 큰스님은 수계본사가 되어 주소서.
전법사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국가와 사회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것과 스승, 가족, 친지와 이웃에게 입은 감사한 보은을 생각하면서 삼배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무식업내의 소작지업을 불보살님전에 참여하는 연비의식이 있겠습니다. 수계자들은 남자는 왼팔, 여자는 오른팔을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속수조제하거 개유무시 삼진체 중신구를 지소생 제아금제 참회 참회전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 오미차공덕 보급어 일체안응여중생 낭생극락부 공견무량수 대공 삼불도.
이 몸이 다하도록 가르침에 귀하며
이 몸이 다하도록 가르침에 귀의하며
수계자들은 잘 듣고 청정한 마음으로 지계를 실천하기 바랍니다. 첫째, 불살생계이니 이 목숨이 다하도록 산 목숨을 죽이지 말라. 이것이 전법사 십선계이니 받아 지키겠느냐 말겠느냐.
받아 지키겠습니다. 다음은 입지계의 순서로 교수 아사께서 설하여 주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계 아사리께서 설하신 지금부터 시작하여
지금부터 시작하여
부처몸에 이르도록
부처몸에 이르도록
금하오신 모든 계율
금하오신 모든 계율
범하지 않으오리.
범하지 않으오리.
원하옵건대
원하옵건대
재불보살께서는
제불보살께서는
증명하여 주옵소서.
증명하여 주옵소서.
이 몸을 버릴지라도
이 몸을 버릴지라도 마침내는
마침내는 물러나지 않으리다.
물러나지 않으리다. 아금정대수하니 세세상득피 하여지이다. 옴마하 가바바다 숫제사바. 수계자들은 이제 가사를 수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변에 계신 스님들께서나 전법사 선배님께서는 가사를 수하지 못하는 분들 좀 잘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계자들이여, 이제 가사를 수하였으니 시끄러운 세속을 벗어나서 불법 문중에 들어온 것입니다. 모든 반연에 끄달리지 말고 날마다 도업을 새롭게 가꿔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수 아사리께서 오덕을 설할 것이니 수계자들은 잘 듣고 실천 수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덕이라 하는 것은 첫째, 발심전법사가 되어 도 닦기 위해 살아야 하고, 둘째, 차림새가 법복에 맞도록 단정해야 하고, 셋째, 수행하고 정진하는 힘을 키워야 하고.
시방 삼세 일체불 일체보살 마하살 마하반야 바라밀. 법명 원각 은사 최기운 상진 계사 상진 계문 십선계는 선행을 닦아 지혜를 증장하고 번뇌를 제거하여 불지에 도달하는 근본 계율이니 이 계는 이 계에 의존하지 않고는 정법을 행할 수 없고 중생을 인도할 수 없는 것인 바 본종에서는 재가승인 전법사에게 이 계를 주어 호직해 하오니 이를 굳게 믿고 실천하여 모든 중생과 더불어 공생 불도할지어다. 제1. 삼목숨을 주지 말라. 제7. 꾸밈 없는 말을 하지 말라. 입지계 지금 이 몸으로 쫓아 부처님 몸에 이르기까지 금계를 굳건히 지키어 범하지 않으리니 오직 원하옵나니 모든 부처님이 증명하여 주옵소서. 중앙금강계단 계단장 상진. 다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생 무변 서원도 번뇌 손단 법문 무량소라 불도무상선성.